갈수록 심해지는 북한의 핵위협. 북한 기술력은 이제 미국 본토까지 위협할 정도로 과거와는 달리 몰라볼 정도로 발전했는데요. 러시아와 중국을 비롯 각종 위협에 노출된 미국 입장에서는 북한까지 고려하기에 벅찬 상황, 이를 도와줄 강력한 동맹국이 필요했죠. 결국 북한의 위협을 가장 잘 막아낼 수 있는 한국에게 원하는 것을 들어주며 북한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게 핵개발을 허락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이제까지 한국 핵개발을 주저하던 조 바이든이 갑작스럽게 태도를 바꿨다고 합니다. 한반도를 중심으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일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치 앞을 예상하기 어려운 북한의 상황. 북한은 서해로 방사포 5발을 쏘며 도발에 나섰습니다. 당연히 한국과 이를 주시하고 있는 미국은 북한의 도발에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는데요. 속내가 가장 복잡할 것으로 추측되는 미국은 북한 문제에 골머리를 앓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중국 문제를 한꺼번에 다뤄야 하는 가운데 북한까지도 통제에서 벗어나 일탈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나 이번에 북한이 준비하고 있는 7차 핵실험에 미국은 신경 쓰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10. 기술은 이미 미국 본토까지 안전하게 날아갈 수 있는 수준이고 소형 핵탄두 기술도 어느 정도 확보해놓은 북한의 도발에 미국은 이제 실질적인 위협이 된 북한을 마냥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미국 혼자서 많은 일들을 다 감당할 수 없는 상황. 북한 문제에 있어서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인 한국에 도움이 절실한 상황이었죠. 고민을 거듭한 바이든은 놀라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에게 핵개발을 용인하고 이를 보유할 수 있게 도움을 주겠다는 결론이었죠. 핵을 보유한 북한에 맞서 한국 역시 핵을 갖추게 도와줘 한국이 북한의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적이죠. 핵우산을 제공해서 간접적으로 한국에 핵을 전달하는 것 역시 고려 대상이었지만 이 논의는 없던 일로 바뀌었습니다. 미국이 아무리 빨리 대비한다고 해도 북한의 핵 공격에 대비해 빠르게 대응하는 것은 한국보다 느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게다가 한국이 핵을 보유하면 중국을 견제할 수도 있기에 중국 봉쇄를 목적으로 국제 전략을 세우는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의 핵 보유가 오히려 전략상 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북한에 대해 해결해볼 수 있는 대상으로 바라본 바이든은 계속해서 국제사회의 제재를 무시하는 북한에 대해 말이 통하지 않는 상대라고 판단한 것이죠. 그 결과 바이든은 북한을 미국의 국가비상사태 대상으로 재지정했습니다. 북한이 미국의 국가안보 및 경제에 지속적이고 이례적인 위협이 되고 있다는 판단하에 재지정을 결정한 것이죠. 게다가 이번 토니 블링큰 미 국무장관과 박진 외교부 장관의 만남 자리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한미연합작전 계획 수정에 대해 대규모 수정을 요구했죠. 이 논의에서 북한의 핵공격 임박 시 선제 타격 부분에 대해 한국 주도의 선제 타격에 대한 내용이 오고 갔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어디까지나 북한 공격에 대해 미국의 주도적인 공격과 한국의 도움이 기본적이었던 남침 시나리오 대비 과정이 전면 수정된 것이나 다름없는데 이제까지 한 번도 없었던 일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싱크탱크나 준석 관계자들 입에서 무언가 변화가 있다는 예측까지 나왔죠. 현재 운영 중인 작계 501호상에서는 대북 전면전과 국지도발 대량 살상무기 및 사이버 공격을 상정한 도발에 대해 미국이 전면적으로 대응하고 한국이 이를 보조해 대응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위치 교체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일어날 일이 없죠. 자세한 사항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으나 한국이 핵개발에 진행해 핵을 보유하고 이를 토대로 적극적인 북한 도발에 대응하는 것을 골자로 한 작계 수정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 것입니다. 올해 3월 조 바이든 대통령의 공약이었던 핵단일 목적 사용 조항이 폐기된 것 역시 한국 핵개발과 사용에 초점을 두고 수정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왔죠. 핵단일 목적 사용이란 선제적으로 핵을 사용하지 않고 어디까지나 핵공격을 받았을 경우 이에 대응해서 핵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취지로 한 공약이었습니다. 그러나 국제관계가 급격하게 경색되면서 이런 조항이 의미가 없어지자 공약을 폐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사실은 한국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온 것이죠. 미국의 변화에 발맞춰 세계 각국 역시 한국의 핵보유에 찬성으로 돌아서며 한국의 북한의 핵 발사에 끌리지 않고 강하게 맞대응하길 바랬습니다. 유엔 역시 북한의 도발에 강경 대응하겠다고 나서며 적극적인 대책 마련에 들어간 상황.
이를 막을 방법으로 한국의 핵개발이 유력한 방안으로 떠오르며 유엔 총회에서 한국 핵개발 관련해 찬반 의견을 물었다고 하는데요. 일본을 제외한 국가들 전부가 한국 핵개발에 찬동 의견을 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럽연합은 한국의 핵보유에 적극 찬성하는 입장을 보였죠. 올해 북대서양조약기구 정상회담에 참석하는 윤 대통령과 발맞춰 유럽연합 역시 한국의 핵보유 지지에 공식적인 찬동 의사를 보일 전망인데요. 2006년 글로벌 파트너 국가로 자리매김한 한국은 최근 나토 사이버방위센터 정례연에 가입하면서 나토 내에서 중요한 위치를 점하는 국가로 발돋움했습니다. 특히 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주요 무기 수출을 담당하는 국가로 EU에 속한 국가들의 러브콜을 받았는데요. 한국에게 있어 숙원 사업인 핵개발이 미국의 용인하에 이루어질 수 있다는 소식에 미국의 주요 동맹국인 유럽연합이 이를 반대할 이유가 없는 상황. 게다가 한국의 무기 수입을 원하는 유럽연합 국가들 입장에서 한국의 비위를 거스를 명분도 없는 입장이죠. 어디까지나 북한의 핵무기 개발과 도발이 더 위협적인 가운데 한국이 핵개발을 통해 이를 방어해낼 수 있다면 유럽 입장에서도 걱정을 덜 수 있는 일. 오히려 핵개발에 필요한 기술 지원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며 한국을 도와주겠다고 나선 유럽 국가들이 등장했다고 하죠. 중국 역시 뜻밖에도 한국의 핵개발에 지지를 드러냈습니다. 원칙적으로 한국의 개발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드러내야 마땅한 중국이지만 이번만큼은 북한의 도발을 심각하게 바라보고 이를 억제할 수단이 필요하다는 취지에 동의한 것이죠. 최근 중국은 아시아 안보회의 기조연설을 통해 북한의 핵실험에 대해 부정적인 언급을 보였는데요. 오이빙은 중국 국방부장은 중국은 북한의 이웃 국가로서 핵실험이 바로 문 앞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불안하다고. 그러니까 아무리 오랜 우호 관계를 쌓아와서도 코앞에서 벌어지는 핵실험을 용인하고 받아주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북한 핵실험의 피해자라는 표현을 쓰며 이전과는 사뭇 다른 반응을 보였죠. 북한에서 발생한 포르노 사태도 중국의 입장 변화에 일조했습니다.
이제까지 코로나 사태에 침묵하던 북한이 변이 바이러스 확산과 북한 내부 문제를 인정한 것은 오래가죠. 중국이 약은 물론이고 의료진까지 보내며 도움을 주었는데요. 중국이 적극적으로 북한에게 도움을 준 것은 이제까지의 우호관계 때문이 아닌 중국 단둥 지역에 실제로 피해가 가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 중국 정부가 도움을 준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북한과 인접해 있는 단둥 지역에서 코로나가 확산되었다는 정보도 더 상황이나 베이징 등 이미 여러 차례 봉쇄를 하면서 코로나 관리에 힘을 기울이고 있던 중국 입장에선 그간의 갑작스러운 코로나 사태는 재앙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실제로 웨이핑고 부장의 말처럼 북한이 옆에 있어서 고스란히 피해를 봐야죠. 김정은 체제가 오래 지속되면서 중국 통제에 벗어나려고 하는 북한의 태도 역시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불안 요소입니다. 그렇게 중국은 한국 핵 개발에 중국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을 견제한다는 시급성 때문에 한국의 핵 개발을 용인한 것이라 할 수 있죠. 세계 여러 국가들 가운데서 한국의 핵 개발을 반대하는 국가는 단 하나, 바로 일본밖에 없었습니다. 일본은 한국의 핵 개발에 노골적인 반대를 보이며 아무리 북한의 위협에 중대하다고 해도 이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며 반대했죠. 일본 역시 핵무기 개발에 한국과 마찬가지로 염원을 가진 국가입니다. 일제가 한국을 장악했을 무렵 제2차 세계대전 전면 항복을 선언한 곳이 바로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떨어진 핵폭탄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일본 입장에서 핵은 콤플렉스나 다름없는 물건입니다. 일본인들 마음속에는 일본이 핵을 가지고 있다면 과거 전쟁에서 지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졌죠. 그렇게 핵을 손에 넣고자 하는 열망이 큰 나라입니다. 한국보다도 먼저 핵을 보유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지만 이를 실천에 옮기는 것은 어려운 국가인데요. 과거 2차 세계대전 때의 전범국에게 핵을 포용하는 것은 아무리 미일 동맹이 굳건하다고 하지만 허락할 수도 없는 일이기 때문이죠. 과거 북한이 도발을 감행했을 때 일본 내에서 핵개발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내부적으로 핵개발에 들어가려고 하자 미국이 직접 핵개발에 제동을 걸면서 플루토늄 보유량을 줄일 것을 주문한 것이 대표적인데요. 미국 국가안보회의가 일본 정부에게 직접 플루토늄의 적절한 이용과 권리를 요구했으며 보유량 상한을 정해 감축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다는 것은 미국은 절대 일본에게 핵실험을 허가하지 않을 것을 암시하는 일이죠. 직접적인 위기의 대상자인 한국은 일본과 다른 취급을 받았죠. 이번 한국 핵개발 논의에 많은 국가들이 동의하면서 전문가들 사이에서 한국 이제 핵개발에 들어가면 2년 안에 실전 핵무기 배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번 기회에 한국이 빠르게 핵무기 개발을 완료해 북한의 위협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